요수아 십장 그때 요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하친나여그 중에 있다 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성이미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데기 헤브론 왕 호암과 야르묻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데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부온을 치자 이는 기부온이 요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하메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묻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롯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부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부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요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친하이다 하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요호수아가 그들을 기부원에서 크게 살륙하고 베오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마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베오론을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요호아께서 하늘에서 큰 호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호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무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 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 다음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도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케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구하여 이르되 마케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러기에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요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맞게 다 진영으로 돌아와 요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요수아가 이르되, 굴러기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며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그 왕들을 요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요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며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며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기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앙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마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마게다에서 림나로 나아가서 림나와 싸움에 여호와께서 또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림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틀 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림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 때, 게셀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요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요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 행한 것과 같았더라. 요수아가 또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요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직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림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우수아가 그온땅곧 산지와 내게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부원에 뜨기까지 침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여호수아 십일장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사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기네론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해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땅 헤르몬 산 아래 휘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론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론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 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 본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깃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요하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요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요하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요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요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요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요호수아가 이같이 그온땅고 산지와 온 내곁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고 세일로 올라가는 한락산에서부터 헤르몬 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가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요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본 주민 희위족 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요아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요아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에 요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안압과 유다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것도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수도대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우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여우수아 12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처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오는 해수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가에 있는 하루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루앗 절반 곧. 암몬 자손의 형계 압복강까지이며 또 동방아라바 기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아라바의 바다 곧여해의베겨시못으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비스가 산기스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온 산과 살르가와 온 바산과 및 구슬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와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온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문하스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 가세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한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네겝 곳, 해족속과 아모리족속과 가나안족속과 브리스족속과 휘이족속과 여부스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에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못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랏 왕이요, 하나는 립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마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들 왕이요, 하나는 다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벡 왕이요, 하나는 라사롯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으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삽 왕이요, 하나는 다이나 왕이요, 하나는 무기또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메르 용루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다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